길게 늘어선 책꽂이에 만화책이 한가득 꽂혀 있고 벌집처럼 따닥따닥 만화책을 읽을 수 있는 개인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개별 공간에서 만화책과 식음료를 즐길 수 있게 만든 만화카페입니다. 만화카페는 미성년자도 이용할 수 있는 다중이용 업소입니다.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저 내일 모레도 넷플릭스 같이 보고 이런 거 이제 가능하니까.
그런데 일부 만화카페가 밀폐된 룸카페와 비슷한 형태로 운영돼 탈선이 잇따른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여가부는 오월 만화카페에 가림막 설치를 금지하는 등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청소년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취재진이 찾은 만화카페 열 곳 중 여덟 곳은 커튼 등으로 개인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 청소년을 상대로 영업 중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오긴 해요. 방학 때는 반 정도만 학생들이 오시는 것 같고요.
일부는 불법으로 술도 팔았습니다.
맥주들 많이들 찾나 보네요.
미성년 상대 불법 영업뿐 아니라 소방방재 시설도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개인 밀실은 물론 책장과 책 등 가연성 물질이 가득한데도 분말 소화기가 한 대뿐이고 아예 소화기가 비치되지 않은 업소도 있습니다. 만화카페는 지난해 유월 다중이용 업소로 편입돼 스프링클러 설치 등 소방안전관리 감독 대상 업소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기존 업소는 소급 적용되지 않고 영업장 면적이 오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등 규제 제외 대상이 많아 관리 사각지대가 여전합니다.
뭐 생겨났다 없어졌다 하기 때문에 기존 법들이 그것을 일일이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종의 법의 사각지대가 되는 것이죠.
만화카페가 청소년 일탈 장소의 안전 사각지대가 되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서울시는 합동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소비자탐사대 이상배입니다.